안녕하세요, 빽꼼입니다. 오늘은 5월 14일, 내일은 스승의 날이네요. 네. 오늘 용문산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용문산 역에서 지금 산나물축제를 한다고 해가지고 그걸 들렸다가 용문산 관광단지 거기를 가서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 차를 끌고 가서 양정역에다 주차를 하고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전철을 탈 때는 제가 자주 이용하는데요. 양정역이 참 좋은 게 사람이 없어요. 좋고, 자, 아무도 없죠. 자, 용문으로 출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움직인다. 오, 좋아, 좋아. 양정역에서 바라본 율성. 다음 역은 용문이고요. 지금 도착해가지고 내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우, 여기 물도 깨끗해 보이네요. 오, 계곡도 있고, 용문산 그쪽 계곡이 이쁘긴 하죠. 용문 여기를 전에 왔었는데 또 간만에 오는 것 같아요. 간만에 오는데 여기 원래 나가면은 막 차 갔다가 데리고 가는 사람들 많거든요. 오, 사람 많네. 올라가서 영상을 또 앞에 나가서 또 찍을게요.
용문역 좋네. 어우씨. 자, 용문역 도착했고요. 지금 7- 몇 번?
7-4번이라는.
7- 이거 타야 되는데
지금 몇 시야? 여자. 1시 5분.
1시 5분. 지금 몇 시인데?
네.
나 시간 없는데. 여기 시간표가 있네요. 안 그러면은 다른 차를 이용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우리는
33-
여기, 아우, 식당 호객행위가 엄청 많습니다, 지금. 자, 용문역에 나오면은 이렇게 식당차를 타고 용문산 뭐지 그게? 관광단지? 그쪽으로 출발하게 돼 있습니다. 자, 출발할게요. Let's go.
뭐가? 이?
그냥 전 막걸리 하나 하고
응. 여기 있네. 해물파전, 두부김치, 두부전골, 버섯전골.
파전 어딨어?
해물파전.
우와, 비싸긴 하네. 하나 먹자.
응.
하나 먹고 막걸리 하나 시켜고 지평 막걸리 하나 시키고
막걸리 하나 먹고. 응.
그 다음에
냉면? 국수. 냉면 국수.
비빔국수는 없어? 2인 이상이래. 두 개 시켜야 돼.
응.
어차피 잔치국수 시키더라도.
그러니까.
그러면 잔치국수 시키고 이건 먹자.
응.
갔다 와서 또 먹던가. 오, 비싸네. 막걸리는 지평 막걸리입니다. 지평 막걸리가 맛있어요. 6월 7일까지. 오늘이 5월달이잖아.
따라보시오. 종이컵.
7월.
<laughs> 뭐? 자취열스 아니야? 어, 맛있다.
아우, 달달하네.
아, 전에다 먹어야 되는데.
밑반찬 주세요.
이건 뭐야?
풀떼기. 풀떼기.
응? 맛있는데? 풀짝인데도?
소금밖에 안 넣은 것 같은데 맛있다.
음.
삶아가지고.
음.
자, 파전 17,000원짜리, 18,000원인가?
해물파전.
해물파전 찍어서.
감사합니다. 맛있어? 이 맛이야?
누구나 아는 맛. 근데 맛있습니다. 그 느끼한 기름은 막걸리로. 좋네요. 이번엔 곤드레나물. 곤드레나물도
맛있다.
곤드레나물 맛집이네.
음.
아니다. 나온 것 같다. 짠.
나는 손만 나와. 어, 나다, 나다.
잠시만요. 이거 놔드릴게요. 김치 많네? 김치 그냥 더 드리고 나온 겁니까?
네네, 더 주세요.
더 드릴게요.
어우, 일단 소면보다는 좀 굵은 것 같고, 중면보다는 또 얇은 것 같아요. 맛은 볼게요.
맛있어.
아, 뜨거워. 어우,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막걸리는 한 병만 먹을게요. 마음 같아서는 두세 병 더 먹고 싶은데 올라가야 되니까.
괜찮아. 괜찮아.
내가 잔치국수 시킬 때는 별 생각을 안 하고 시켰어요.
<laughs>
별 생각을 안 하고 시켰는데
안 내려.
맛있어요.
응.
맛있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용문역에서 역까지 왔을 때 만약에 택시를 타고 오게 되면 한 돈 10,000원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더 나오지 않아? 올랐어.
몰라, 돈 10,000원 정도 나올 것 같은데,
택시 요금이 올랐어.
여기서 택시 타고 역까지 오고, 그리고 택시 타고 또 용문역까지 가야 되잖아요.
가요.
그러면 2만 원이라는 돈이, 일단은 2만 원 정도의 돈이 소모가 되는데, 여기서 밥을 먹고, 계산을 해봐도 내가 지금 파전하고 요거 이렇게 해서 막걸리까지 해서 한 35,000원 나올 것 같아. 36,000원? 그 정도 나올 것 같은데,
8,000원, 8,000원. 17,000원.
아니다, 한 4만 원 나오겠네요. 그래도 택시비 한 2만 원 뺐다고 치고, 그리고 2만 원 정도에 이렇게 먹었다 그러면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고, 솔직히 여기가 은행나무집? 은행나무 식당, 식당인데 옆에도 무슨 식당이 또 있어요. 그래서 아까 버스를 타려다가 버스를 기다리려면 1시간 정도 기다려야 된다 그래가지고 식당 차를 탔는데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점심이나 뭐 아침이나 뭐 이렇게 좀 식사 좀 하실 거라 그러면 저희는 이제 아침 먹고 점심을 안 먹고 나온 상태에서 이제 점심을 먹다 보니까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우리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와가지고 가볍게 식사하고 그 다음에 요 차 타고 와서 이렇게 먹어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먹을 거.
그래서 이렇게 한번 영상을 끝까지 한번 남겨보고요. 원래 먹는 영상은 원래 맨날 3배속이나 4배속으로 돌려가지고 짧게 처리하고 넘기는데, 오늘은 이 영상을 조금 남겨볼게요. 그 다음에
아, 배불러.
솔직히 1도 기대 안 했어요. 음식 맛에 대해서 1도 기대 안 했는데, 만약에 내 100점 만점에 기대 없이 먹다 보니까 85점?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왔을 때 한번 드셔보시도록 하세요. 네. 식사 영상 이걸로 끝내고, 이제 막걸리 한 병하고 국수하고 파전을 클리어했습니다. 클리어했고, 올라갔다 내려오면서 출출하게 다른 것 좀 간식거리 좀 사 먹으면서 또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가서 이제 은행나무 봐야죠. 은행나무를 한번 찍어보고, 아, 오늘 원래는 참 나물축제 그걸 쭉 찍으려고 했는데 5월 5일, 6일, 7일 해가지고 끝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나물축제는 못 찍을 것 같고, 근데 여기 산에 이게 뭐냐, 용문사에 올라가다 보면은 주변에 나무라고 이런 거 많이 파세요. 그런 거 파는 것도 한번 보고 가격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계속 이어가도록 할게요. 저 빽꼼이 먹은 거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면은 해물파전 17,000원, 지평막걸리 5,000원, 그 다음에 잔치국수 8,000원. 뭐 잔치국수 뭐 비싼 감은 있지만 맛있습니다. 예, 먹을만 하고요. 그리고 총 나온 금액이 38,000원. 38,000원. 여기에 왕복 택시비 계산하면 20,000원 빼면 18,000원에 이걸 다 먹은 거예요. 괜찮습니다. 진짜 괜찮고. 자, 밥을 먹고 나왔고요. 이제 슬슬 위로 올라갑니다. 가가지고 은행나무까지는 갈 거예요, 오늘. 은행나무가 어딨더라? 절에 있나?
용문사도 있고.
용문사 입구 쪽에 은행나무까지 가봐서 또 영상을 계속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다가 그래도 밥 먹었으니까 간식 먹어야죠, 간식. 아이스크림 있으면 아이스크림 하나 먹겠습니다. 자, 용문사 입구. 이걸로 찍으면 이쁘게 안 나와. 한시 수비기. 뭔진 모르겠습니다, 저도. <laughs> 야, 용문사에도 이제 요런 게 생겼네요. 옛날에 없었는데.
달려라.
자, 다 나와. 자, 입구 쪽입니다. 아직 입구 쪽인데 들어가진 않았어요. 근데 이렇게 이쁘게, 분수대도 만들어 놓고, 뭐 사진 찍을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폭포도 보이시고, 인조폭포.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사진 찍게끔 만들어 놨고요.
여기도 안 나와?
저 안쪽에도 되게 많아요. 네. 되게 쭉 들어가면 이쁘게 잘 해놨습니다. 한 번씩 놀러 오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관광 안내 지도가 있네요. 관광 안내 지도가 있는데 좀 보겠습니다. 자, 어우씨, 이거 저 은행나무까지 가려면 겁나 먼 거 아니야? 야, 1시간 걸린대, 왕복. 어우씨, 겁나 걸리네.
이렇게 오래 걸렸나? 나 옛날에 은행나무 봤던 것 같은데? 매표소, 사원당, 매표소에서 은행나무까지 1시간, 왕복 1시간. 왕복 1시간 갈만하지. 자, 은행나무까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관광지도 봤죠? 자, 출발하고, 여기 앞에 바로 이게 뭐냐, 이게. 친환경 농업 박물관? 저기 박물관이야? 친환경 박물관? 일단 올라갔다 오면서 시간 되면 찍도록 하고요. 분수대는 지났고요. 자, 출발하겠습니다. 여기가 양평 친환경 농업박물관. 한번 좀 이따가 갈 수 있으면 가보고, 일단 은행나무까지 먼저 가야 됩니다. 은행나무까지 출발. 출발. 어디로 갈 것인가? 하다 보니까 기념비들이 많아서 용문 항일 투쟁 기념비, 이거 한문으로 된 거는 못 읽고, 독립운동 기념비, 한국민족 독립운동 발생지, 발상지, 발생지가 아니라 발상지, 이렇게 기념비가 있습니다. 여기 계곡이 보이는데, 깨끗해요. 근데 물이 예전같이 많지는 않대요. 가뭄이 10년째 있어가지고 많지는 않다고 합니다. 이거 참 나눔 이동에, 금방 지나가다가 이동의 가수의 나눔 기타 연주를 잠깐 찍었습니다. 왜? 길게 찍으면 또 노란 딱지 붙어요. 저작권 걸려가지고, 그래서 저렇게 자기 재능 기부하면서 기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참 좋네요. 역시. 자, 용문사에 올라가면 은행나무가 있는데, 은행나무가 1000년인가 600년인가 됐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정확한 내용은 가서 한 번 더 글씨를 읽어보면서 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나왔더니 기분이 좋네요. 자연도 좋고 날씨도 선선하고 참 좋습니다.
저거다, 은행나무. 오, 크다. 저 앞에 은행나무 보이시나요? 와, 크게 크다. 갈치기 했네. 아, 맞네. 피뢰침 철탑이네. 은행나무를 보호하기 위해서 피뢰침 철탑을 세웠다고 하네요, 지금. 야, 웅장하네. 은행나무 진짜 크네. 제대로인데, 아주. 1100살 이상으로 추정된대요. 42m고, 뿌리는 15m 정도? 가장 높고 오래됐다고 하네요. 자, 어마어마합니다. 우와, 진짜 크다. 옛날에도 그렇게 컸나? 더 큰 것 같아. 내가 여기를 한 5년 전에 온 것 같은데, 내가 5년 뭐 컸다고 해서 내가 느낄까요, 그걸? 1000년 넘게 살아는 나무인데. 자, 1100년이 넘었다고 합니다. 자, 우리 집사장 사진 찍어주고 가야지. 집사장하고 같이 왔어요. 사진 찍어줄게요, 이제. 자, 반대쪽에서 찍은 은행나무입니다. 이쪽에 계곡이, 저쪽 아래 사람이 있네요. 가볍게 뭐 음식 같은 거 먹고 있는 것 같아요. 저기는 화장실. 그리고, 여기가 절인 것 같은데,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그 부처님 오신 날. 지났나? 안 지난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등, 연등이라 그러나, 저거를? 저는 종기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 잘 모릅니다. 이거 연등. 연등 같은 걸 해놨네. 왜 지 혼자 막 돌아다녀요, 이 사람.
응.
오, 야, 씨, 이쁘다. 오, 다 이렇게 이름 써가지고, 뭐 집 잘 되라고 하는 거 맞겠죠? 아이고, 왜 부처님 상이 있네?
뭐 공양 뭐 해가지고 돈 내고 여기 5,000원씩 내라고 써있네요. 뭐 나혼자산다. 거기 나왔나 보네. 나 혼자 산다 해도 나왔대요. 기안팔사하고, 뭘 해놨네. 2020년, 22년에. 이렇게 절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서도 은행나무 딱 보이네. 무슨 석탑 같은 게 있고요. 원래 석탑 같은 거는 이제 스님들이 돌아가시면 뭐 사리 보관용으로 알고 있는데, 자세한 것들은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저는 종교가 없어서 잘 모릅니다, 그런 거. 일단은 이제 여기까지만 보고 내려가겠습니다. 내려가고 가면서 또 아래쪽 촬영할 게 있으면 영상을 또 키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다. 왔으니까 이제 내려가야겠죠. 이제 배터리도 없어. 나 이게 뭔가 했어요. 뭔가 했는데 보면은 은행나무 잎 모양으로다가 이렇게 우리 뭐 남산 가면 열쇠 채우듯이 이렇게 적어가지고 <laughs> 이렇게 다 꼽아놨습니다. 네. 로또 맞게 해주세요. 랜덤 10장. 좋아. 그런 거.
로또 1등.
야, 로또 1등 맞네요. 이렇게. 나는 그냥 이 기운만 받아서 가야겠다. 나도 로또 한 장 사야 되나? 은행나무 기운을 받아 로또 하나 사보겠습니다, 나도. 어우.
사천왕문.
사천 왕문? 사천 왕문? 아유, 씨. 다시 사천 왕문. 그래, 사천 왕문. 4대 천왕? 4대 천왕? 사천 왕문? 하여튼 4대 왕이래요. <laughs> 이쪽에는 문화 전통차 파는 데가 있고. 아우, 강아지 귀엽네. 강아지 귀엽네. 자, 이렇게 다시 해탈교로 해서 넘어갑니다. 뭐 조그맣게 이렇게 조그만하게 여기 출렁다리를 하나 만들어놨어요. 출렁다리. 출렁다리. 출렁다리 용시 주의사항. 40m. 교량은 40m가 안 돼 보이는데?
어우, 사람 들어오니까 다시 빡빡빡 빠꼬 빠꼬. 출렁다리가 있다 라는 걸 보여드렸고, 또 내려갑니다. 내려가다가 이제 차 타는 것까지 또 찍어야 되는데 배터리가 견딜라나 모르겠네.
그지?
오, 이쁘다. 사진 찍어달라고? 응, 저거 그거네. 좀 소구라 그러나, 소구? 뭐라더라, 저거? 자, 용문사 은행나무까지 갔다 왔고, 용문사도 들려서 한번 구경하고 왔고요. 지금 이제 다시 주차장 쪽으로 내려가서 차를 타고, 아까 밥집 차를 타고, 밥집 식당차, 은행나무 식당차를 타고 다시 용문역으로 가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여기서 밥을 먹었고요. 그 다음에 저는 다시 차를 탔습니다. 자, 용문역 가서 다시 영상을 켤게요. 식당차를 타고, 은행나무 식당차를 타고 다시 용문역으로 왔어요. 용문역으로 왔는데, 오늘 일정이 덕소에서 다시 어디냐, 그 양정역에서 용문역으로 와서 여기 은행나무 버스, 아니 뭐냐, 은행나무 식당 셔틀을 타고 가서 밥을 먹고, 그리고 우리가 식당에서 밥을 먹고 올라가서 은행나무를 보고, 그 다음에 용문사를 들렸다가 내려오는 코스였습니다. 오늘 원래 여기 나물축제 기간 때문에 온 거였는데, 5, 6, 7 하고 끝났다 그러더라고요. 또 비가 와가지고 그것도 이틀을 못했다고 하네요. 네. 재미없는 영상 여기까지 봐주시고, 긴 영상일지 짧은 영상일지 모르겠지만 이렇게까지 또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빽꼼이었습니다. 빠이.